매일 100개 혼자 하기 지루하셨죠? 흥둥이와 함께해요.
첫 번째 동작은 양손 손머리 트위스트 두 번 해주시고 다리 아래로 손 터치, twist and 터치, 후, 트위스트 신나게 터치, 터치, 후, 후, 터치. 좋아요.
이제 한탄 운동 100개씩 시작됐습니다. <laughs> 처음에 저희가 이 영상을 매일 100개 이렇게 올렸었는데 혼자 100개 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운동으로 같이 리얼타임으로 준비했어요.
네, 처음 기획해보는 거니까 꼭 댓글로 어떠셨는지 알려주시면, 좋아해주시면 시리즈로 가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만들어 봤어요. 쭉, 쭉, 쭉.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은 가장 핫했던 동작 중에 하나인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이 동작 정말 핫했죠.
네, 쭉.
이때 우리 헤드셋 끼고 모자 쓰고 했잖아요.
맞아요. <laughs> 좋아요. 조금 더 신나게 더 뛰어.
우리 100개를 한 번에 할 건 아니고요. 이렇게 세트로, 세 세트로 진행해 볼게요.
나눠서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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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잘하고 있어요. 조금 더.
3개만 더 해볼게요.
후, 둘, 마지막 하나. 후, 후, 좋아요. 이번 동작은 양 다리를 넓게 연 상태에서 양손을 모아서 위로 쭉 열면서 와이드 스쿼트, 옆으로 열면서 와이드 스쿼트. 같이 해볼게요. 위로,
옆으로. 벌써 4개 했어요. 5개, 6개.
원래 이 옆을 하나로 하려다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나가실 것 같아서 <laughs> 그래서 나눴습니다. 쭉. 이 동작을 할 때는요, 항상 무릎과 발가락이 같은 방향을 보도록 진행해 주시고요. 어깨가 위로 이렇게 쏟지 않도록 귀와 어깨 멀어지게 유지하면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우아하게.
허벅지는 울고 있어도 저희는 미소를 잃지 않고 진행할게요.
맞아요.
옆으로, 위로, 옆으로.
벌써 2개! 마지막 하나! 와, 30개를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있나요?
네, 그 다음 동작은 저희 누워서, 그래도 이 동작이 빠질 순 없겠죠?
맞아요.
크리스 크로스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상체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팔꿈치와 무릎 교차로 터치, 반대, 둘, 반대, 3, 후, 배꼽을 계속 쏙 끌어당기면서 복부를 쥐어짜줄게요. 후.
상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들어 올려서 진행해주세요.
좋아요.
후, 와, 잘하셨어요. 우리 20개 금방 진짜 뚝딱 했네요.
네, 이제 마지막 동작이에요. 저희가 좋아하는 동작 아시죠? <laughs> 준비해 주시고 골반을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올라와서 뒤로 하나, 둘, 에, 후, 쓰리, 후. 좋아요. 호흡, 후. 복부에 힘주고 파이브. 계속 귀와 어깨는 멀어지고요. 골반부터 내려와서 뒤로 후, 일곱, 후, 여덟, 후. 이 동작을 계속 하다 보면 이 겨드랑이 주변의 근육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 느낌을 계속 느껴주시면서 몸이 뜨거워지는 걸 느껴주세요. 좋아요. 쭉, 에.
이 동작하는 동안 상체가 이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계속 일직선 유지해주면서 갈게요. 복부 힘 풀리지 않아요? 5개만 더 해볼게요.
좋아요. 와,
둘, 화이팅!
후.
아, 팔뚝살이 불타는 느낌 들어요.
맞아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 하나.
2개.
후, 좋아요.
와, 대단해요.
이렇게 첫 세트가 끝났어요. 바로 연결해서 두 번째 세트 갑니다. 준비. 트위스트부터 하나, 둘, 터치. 후, 좋아요. 둘, 둘, 터치.
아, 음악이 너무 신나는데요? 이 비트에 맞춰서 신나게 해볼게요.
맞아요. 신나게. 좋아요. 쭉, 쭉, 터치, 터치, 쭉, 쭉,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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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터치, 터치.
쭉.
오, 신나는데요?
좋아요. 두 번째 세트라 그런지 조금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가 원래 먼저 촬영을 했는데 너무 신나게 뛰다 마이크를 떨어뜨렸어요. 지금 두 번째 촬영인데도 너무 신나요.
맞아요. 맞아요. 후. 터치, 터치.
그래도 안 뛸 수 없죠. 너무 신나는데, 그쵸?
맞아요. 터치, 터치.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진행해주세요.
좋아요. 터치. 신나게 쭉쭉 뱃살을 짜주세요. 쭉, 쭉. 후, 좋아요. 쭉.
상체 돌릴 때 가슴을 돌려주도록 노력해볼게요. 11자 복근이 생겨요. 11자 복근이 생겨요.
복근이 생겨요. <laughs>
제 윤쌤 많이 좋아하나 봐요. 자꾸 윤쌤 쪽으로 가게 되네요.
저도 그래요.
5개만 더.
좋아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갈게요.
2개 더. 예! 마지막! 하나!
오!
오! 다음 동작 바로 가시죠.
와, 좋아요. 네, 양손 모아서 다리 넓게 열고 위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옆으로, 위로, 옆으로. 와, 이게 두 번째 세트라 그런지 허벅지 안쪽 자극이 훨씬 빠르게 오는데요?
오, 맞아요. 지금 오고 있어요.
맞아요.
사실 첫 번째 세트는 좀 쉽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오네요. <laughs> 여러분도 느끼고 계시죠? <laughs> 맞아요.
마시면서 내려가고 올라올 땐 내쉬는 게 올바른 호흡이지만 이 속도가 조금 빠를 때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호흡해주세요.
후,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후, 후,
와, 어느덧 거의 다 와갑니다.
2, 1.
와,
와, 좋아요. 이제 바로 네.
요거까지. 좋아요. 네, 하나 더 하세요, 윤쌤.
<laughs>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 자리에 누울게요. 준비. 크리스 크로스 바로 연결할게요. 자, 다리 tabletop 만들어주시고 보이는 쪽부터 하나,
반대.
후, 넷, 다섯.
이 운동은 진짜 흥둥이가 사랑하는 복근 운동이에요, 사실.
맞아요. 시간 없을 때는 저는 이것만 할 때도 있어요.
맞아요. 윤쌤 집 가면 그냥 크리스크로스 하는 날입니다. <laughs> 몇 개 있어요, 윤쌤이 좋아하는 동작.
맞아요.
마지막! 좋아요.
와!
와. Kneeling 푸시업. 맞아요.
바로 엎드리실게요. 자, 준비해 주시고 기어 어깨 멀어지는 느낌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한 번에 쭉,
둘,
후,
쓰리.
후, 좋아요.
이 동작을 하다 보면 목이 앞으로 이렇게 내려가기 쉬워요. 그래서 뒤통수로 천장을 민다고 생각하면서 동작 진행해주세요.
후, 좋아요.
후, 뒤로 마시고 뒤로,
후, 뒤로, 다시 앞으로, 뒤로, 후, 에, 뒤로.
뒤로.
잘하고 있어요. 후.
와, 같이 하니까 금방이에요.
맞아요. 진짜 금방 하는 것 같아요.
잘하고 있어요.
혼자 할 땐 진짜 지루했는데 같이 하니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와, 힘내요. 우리 5개 남았습니다.
와, 조금만 더 힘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2세트 채울게요.
원래 못할 것 같을 때 더 해야 그때부터 운동이라고 해요. 2개만 더! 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후!
예!
와, 좋습니다. 와, 두 번째까지 하니까 좀 느낌이 오는데요.
좋아요.
자, 다시 손머리에서 갈게요.
이번에 40개 갈 거예요. 좀 더 힘내서.
40개 화이팅!
화이팅!
시작! 투, 스트,
후!
둘.
이제 표정에 이제 웃음기가 사라졌을 수 있는데요. 이 운동하면서 웃으면, 아니야, 언제나 웃으면 그럼 그 행동을 놀이라고 우리가 인식하게 된대요. 그래서 운동할 때 죽을 것 같아! 이렇게 찡그리면 아, 이건 괴로운 일이 되지만 이렇게 방긋 웃으면서 운동하면 너무 재밌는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맞아요. 운동을 놀이처럼 한번 해보자고요.
맞아요. 놀이처럼 신나게 후! 후! 얼마나 신나는지 아세요? 이렇게 신나게 운동을 하셔야 지속이 쉬워요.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으니까 흥둥이랑 함께 해주시고요. 또 재미있는 하고 싶은 운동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쭉, 후, 후. 윤쌤 너무 좋아해서 미안해요. 자꾸 윤쌤한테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laughs> 쭉, 쭉. 그리고 중간에 포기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고 거기서 딱 두 개만 더 해보세요. 그리고 몇 초까지 하셨는지도 알려주시면 저희가 더 신경 써서 그 초, 아, 이 정도 운동이 되시는구나 하면서 맞춰서 기획하겠습니다. 오, 이번에도 마이크가 떨어졌어요. 용쌤과 이야기하면서 해볼게요. 저만의 동무되네요. 예, 같이 신나게 갑시다. 웃으면서 신나게 거의 다 왔어요. 끝까지. 후. 아, 숨차요. 됐어요. 조금 더. 오늘 유산소, 하체, 복부, 상체까지 전부 골고루 운동한 날이니까 이거 하나로 운동 끝내요. 마지막 후, 후, 터치. 와, 잘하셨어요. 이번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 양손 앞으로 모아서 마시고 돌아오고 다시 up.
윤쌤 복귀했습니다. <laughs> 옆으로, 위로, 옆으로.
옆으로.
더 동작을 끈적하게 해주세요. 다리를 더 멀리 뻗어내면서 양쪽에서 다리를 누가 이렇게 잡아당긴다고 생각하면서 더 끈적하게 진행해주세요.
맞아요. 쭉, 쭉. 맞아요. 근육은 좀 끈적하게 쓰셔야 더 자극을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올 때 툭 힘이 풀리는 게 아니고 계속
끝까지.
그리고 제가 여기서 팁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이 발바닥끼리 서로 살짝 당겨보세요. 내려갈 때 당기고 서로 이쪽 방향으로 당기고, 그럼 허벅지 안쪽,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까지 힘 들어오실 거예요.
네, 허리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쭉 골반을 조금 더 세우는 느낌으로 복부 힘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와, 허벅지 안쪽 덜렁살이 정리되는 이 운동. 조금만 더 힘내서 가볼게요.
네, 팔뚝살까지 같이 정리되고 있어요.
마지막 두 개만 더.
하나,
둘까지. 와.
와, 이제 바로 저희 kneeling push-up 바로 갑니다. 준비, 시작. 그대로 내려갔다가 뒤로 후, 다시 내려가고 후. 좋아요.
Push up, 뒤로
보, 후. 내려갈 때 끝까지 힘을 사용하고 밀 때도 끝까지 힘을 줄 거예요. 6,
어깨 너무 솟아오르지 않게 귀와 어깨 한 번 더 멀리 보내주세요.
좋아요. 후.
잘하고 있어요. 마지막 하나만 더. And 까지.
후.
와.
와.
우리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우리 그러면은 버피를 좀 해볼까요?
네. 좋아요.
근데 원래 그냥 버피 준비했는데 우리 푸시업 버피 어때요?
좋아요.
<laughs> 자, 바로 갑시다. 나가기 전에 얼른 합시다. <laughs>
네, 무릎 바닥에 대고 푸시업 두 번 할 거예요. 용쌤이 시켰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한 발 한 발 당겨서 위로 up. 좋아요. 양팔 바닥 대고 무릎 대서 푸시업 한 번, 두 번, up. 한 발 한 발, up. 좋아요.
좋아요.
3. 무릎 바닥 대고 위로 up.
와, 이제 좀 팔이 <laughs> 불타는 느낌이 들어요.
Up. 좋아요. 4. 내려가서 down, up, down, up.
Down,
한 발, 한 발, 위로. 다시 6. 내려가서 and down, up, down, up.
down,
한 발, 한 발, up.
발, 한 발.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해주신 여러분 정말 멋져요. 우리 오늘 지금 300개 도전하고 있는데요. 끝까지 잘해주신 여러분 꼭 후기로 자랑해주세요.
자랑 많이 해주세요. 이제 몇 개 남았나요?
2개 남았습니다.
네, 이제 두 개는 무릎 떼고 올라올게요.
좋습니다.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하나, 한 발, 한 발. 마지막 하나. 아, 이제 두 개.
2개 더.
준비. 무릎 대고 내려갔다가 한 번에 무릎을 펴고, 대고 내려갔다가 무릎을 펴고, 하나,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무릎 펴고, and, up.
복부 힘!
대고, and, up. 한 발, 한 발.
아! 와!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 혼자서는 절대 못할 것 같았는데 같이 하니까 더 잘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우리 내일도 또 오셔야 돼요. <laughs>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와, 여러분 최고예요.